크기부터가 지금 살짝 원근감 때문에 얘가 조금 더 커 보이긴 할 텐데 실제로도 얘가 캐슬이 조금 더 큽니다. 어, 얘네 이렇게 둘이 합치면 하나가 되나? 어, 이 생각 여러분들 혹시 하셨죠? 자, 그래서 그걸 직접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되는지. 자, 요거를 요렇게 합칩니다. 요렇게 빠밤 빠밤 빠밤. 이천십육 년 디즈니 캐슬을 표현한 역대급 레고가 출시됐습니다. 이 레고는 미국 플로리다주 올랜도에 디즈니 월드가 있는데 거기에 매직 킹덤 캐슬을 레고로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매직 킹덤 캐슬은 신데렐라에 나오는 캐슬을 모티브로 한 것입니다. 레고로도 정말 잘 표현됐는데 외형뿐만 아니라 내부 디테일도 엄청납니다. 그래서 단종되기 전까지 꾸준히 인기를 누렸죠. 근데 레고 백 주년이 되는 바로 올해 새로운 디즈니 캐슬이 출시가 됩니다. 따란! 잠깐만, 이게 지금 내가 안 나오는데, <laughs> 자, 지금 그냥 이렇게 보시면 전작에 비해서 이 새로 나온 디즈니 캐슬이 훨씬 더 크기도 커지고 색감도 조금 다채로워졌습니다. 이 때문에 출시 전부터 말이 많았어요. 왜냐면 이 신작의 쨍한 색깔이 호불호가 좀 갈렸기 때문이죠. 근데 사실 이 색깔을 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디즈니월드 매직킹덤 오십 주년을 맞아 디즈니 캐슬을 새롭게 단장을 했는데 단장한 색깔이 바로 이거기 때문이죠. 그때의 모습을 현재까지 유지하고 있고 그 모습을 표현한 것이기 때문에 이런 색감을 사용을 한 겁니다. 그래서 사실상 디즈니 백 주년에 조금 더 어울리는 디즈니 캐슬은 신작이 아니라 구형이에요. 왜냐면 얘는 오리지널의 모습을 그대로 하고 있잖아요. 얘는 리뉴얼 된 거고. 그건 미니 피규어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사실상 디즈니월드의 마스코트나 다름없는 미키마우스가 신형 디즈니 캐슬에는 없기 때문이죠. 백 주년을 기념한 디즈니 캐슬이 출시됐는데 여기에 미키마우스가 없다? 저는 솔직히 좀 용납하기 힘들었어요. 심지어 여기에 없는 미키 미니가 다른 제품에 있는 걸 보고 야, 이거 상술 쩌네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런 얘기를 하니까 지인이 쭉 듣더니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야, 요새 친구들은 미키 미니 잘 몰라. 미키 미니가 진짜 옛날에 나온 애니메이션 캐릭터다 보니까 요즘 친구들은 솔직히 엘사를 더 잘할걸요? 예, 그 생각이 들다 보니까 오, 그래서 뺀 건가? 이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그걸 증명하는 게 미니 피규어를 보면 이 신형에는 좀 최신 애니메이션 미니 피규어가 들어있습니다. 신데렐라와 백설공주 요 둘을 제외하고는 공주와 개구리, 라푼젤 요 둘은 또 이천 년대에 나온 애니메이션이기 때문이죠. 결론적으로 외형이나 미니 피규어를 봤을 때 클래식한 거를 원하신다. 그러면 구형 디즈니 캐슬 가시면 됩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신형 디즈니 캐슬을 추천을 드려요. 왜 그러냐면 얘가 그래도 브릭수가 칠백 개 넘게 더 들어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디테일이 아무래도 촘촘해졌어요. 자, 일단 요거 한번 보세요.
크기부터가 다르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크기부터가 지금 살짝 원근감 때문에 얘가 조금 더 커 보이긴 할 텐데 실제로도 얘가 캐슬이 조금 더 큽니다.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더 높아요. 예, 요 부분 때문에. 그래서 크기가 일단 많이 커졌고, 그리고 외형적으로 봤을 때 색깔 말고 또 튀는 거, 요 밑에 있죠? 바로 물길이 표현되어 있다는 거. 요게 좀 다릅니다. 여기는 물길이 없어요. 정말 캐슬만 있는데 여기는 물길까지 표현이 됐다라는 거. 그리고 성벽에서도 그 디테일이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신형 디즈니 캐슬의 성벽에는 스티커가 없어요. 전부 다, 다 이거 프린팅 브릭입니다. 그런 것들이 쭉 성벽을 쌓은 듯한 모습을 잘 표현하고 있는데, 자, 구형 디즈니 캐슬은 이 벽돌을 쌓은 모습을 어떻게 표현을 했냐? 스티커로 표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민자 브릭을 써서 벽을 쌓아 올렸고 거기에 스티커로 마감을 하는 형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브릭수가 더 많이 들어가는 게 이제 이런 데서 좀 티가 나죠. 자, 그리고 외형적으로 좀 보시기에 바로 티나는 거, 이 폭죽 보이시죠? 바로 여기에는 폭죽이 없는데 여기는 폭죽이 있잖아요. 얘는 이제 터지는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폭죽이 보이는 거고, 얘도 폭죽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스프링 슈터가 있어요. 얘를 쏘게 되면 폭죽이 터지는 모습을 아주 잠깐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신형 디즈니 캐슬의 이 폭죽 터지는 거는 이렇게 띄어져요. 그래서 얘를 또 딴 데다 붙이면은 또 이런 식으로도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곳에다가 끼워서 이 폭죽 터지는 모습을 구현을 할 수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외형적으로 보이는 거 딱 하나 더 있어요. 요거는 이제 약간 어 이제 틀린 그림 찾기가 될 수 있는데 한번 찾아보세요. <laughs> 자, 바로 요겁니다. 요거, 요거. 이게 지금 이렇게만 보면 잘 안 보일 수가 있는데 위에서 보면은 얘가 조금 더 성이 스케일이 커지다 보니까 이렇게 좀 뒷부분까지 표현이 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원래 성은 여기까지밖에 표현이 안 돼 있어요. 이 디즈니 캐슬 원래 성은 딱 여기까지. 근데 한 오 스터드 정도가 더 표현이 됐거든요. 이 신형 디즈니 캐슬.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우측에 탑이 하나가 생겼어요. 하, 얘는 이제 지금 여기에는 안 보여요. 여기는 없어요. 원래 이쪽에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는 겁니다. 근데 얘가 스케일이 커지니까 탑이 생겼다. 자, 지금 어떻게 보면 신형 디즈니 캐슬이 약간 외부 디테일적으로는 좀 압승이잖아요. 색깔을 제외하고 압승이잖아요. 근데 이 구형 디즈니 캐슬이 나은 게 있어요. 없지 않아, 있어. 그게 바로 앞마당입니다. 자, 앞마당이라고 표현하면 좀 이상하긴 한데 그 성과 위쪽에 올라오면은 공간이 하나가 있어요. 근데 그 공간에 이 신형 디즈니 캐슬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디테일이 정말 깔끔하게 그 정도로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구형 디즈니 캐슬에는 어 약간 없어도 되는 디테일 같긴 한데 우겨 넣었다. 어, 거기에 메리다와 마법의 숲에 나오는 그 화살 쏘는 장면이 있거든요. 그걸 표현한 그 활터가 여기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디테일이 다 신형 디즈니 캐슬이 조금 더 낫지만 딱 하나 이 앞마당 부분, 예, 성과 위쪽 부분이 구형 디테일이 나은 점 한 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디즈니 캐슬에는 비밀 공간이 있습니다. 자, 그것도 심지어 똑같아요. 여기를 이렇게 분리를 하면 되고요. 얘도 이제 똑같은 부분, 이제 여기를 분리를 하면 약간 숨겨진 공간이 나오는데, 일단 신형 디즈니 캐슬에는 이제 영사기랑 뭐 마법봉 같은 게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미키의 스케치가 있습니다. 이 미키의 스케치는 이제 디즈니 헌정 카메라 거기에서 월트 디즈니가 들고 있는 그 타일 브릭이랑 똑같은 거예요. 이거 프린팅입니다. 구형에는 일단 신데렐라의 유리구두가 이렇게 조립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예, 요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또 하나가 디즈니 캐슬이 프린팅이 되어 있는 요게 들어가 있고, 이제 안쪽을 열면 Once Upon a Time, 옛날 옛적에 이제 이렇게 써져 있는 책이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더 동화 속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거는 이제 구디캐였고요. 그리고 신디캐는 조금 더 이제 아무래도 백 주년이다 보니까 이제 디즈니에 대한 헌정의 의미로 이제 이런 것들을 넣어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애니메이션의 디테일을 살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구형 디즈니 캐슬에 있는 애니메이션 표현이 사실상 여기에도 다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다만 표현하고 있는 바가 조금 틀립니다. 근데 오히려 신형에 있는 게 구형에 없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디테일은 얘가 한 수 위다. 근데 어떻게 한 수 위인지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먼저 왕자 개구리입니다. 왕자 개구리. 왕자 개구리는 보시면은 이 구형 디즈니 캐슬에는 개구리 두 마리와 왕관 하나로 이렇게 덜렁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에는 미니 피규어로 표현이 되어 있고, 어 이제 이 개구리를 표현한 거는 아니겠습니다만, 이제 이 앞쪽에도 보시면 개구리가 한 마리가 있어요. 이제 이 개구리가 왕자 개구리를 표현한 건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그렇지는 않은데 개구리가 한 마리 들어있다. 옆쪽에 보시면 이 신형 디즈니 캐슬 옆쪽에 약간 그 어, 단풍들이 이렇게 흩날리는 느낌으로 이렇게 나무랑 같이 수풀이 되어 있어요. 이게 바로 포카혼타스의 한 장면이라고 합니다. 이제 거기 약간 애니메이션 노래가 흘러나오면서 여주인공이 이렇게 착 있는 그 장면, 그 장면을 표현한 게 바로 여기 들어가 있어요. 포카혼타스가 여기에는 없습니다. 자, 그렇게 되어 있고 일 층 로비로 한번 쫙 들어가 볼게요. 일 층 로비를 딱 들어가면 일단 여기도 상당히 로비가 잘 돼 있어요. 널찍한 공간에 이제 막 기사들도 있고, 뭐 안쪽에 이제 뭐 시계 같은 것도 보이고요. 바닥에 타일 표현 같은 것도 아주 제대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신형 디즈니 캐슬은요, 일단 바닥에 타일 뭐 이런 거 제끼고 벽화부터 보세요. 와, 이거 스티커긴 한데 미니 피규어로 들어있던 그 네 왕자와 공주 네 커플, 그 네 커플의 애니메이션 장면이 이렇게 벽화로 들어가 있습니다. 야, 이런 것도 신형 디즈니 캐슬에만 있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되게 멋있게 되어 있고, 자, 그리고 포인트 하나. 자, 여기에 지금 보면 디제이 턴테이블 같은 게 있어요. 휘키휘키 같은 이제 디제이 턴테이블이 있는데 여기에 왕자와 공주를 올려놓고 이제 그 이제 뭐 댄스를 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이제 댄스 플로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그 옆쪽을 가 보시면은 대걸레랑 양동이가 있습니다. 어, 갑자기 대걸레랑 양동이? 여기 뭐 청소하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 요거는 이제 그 판타지아에 나오는 한 장면입니다. 굉장히 오래된 애니메이션이에요. 이제 개가 나오는데 그 표현이 이제 여기에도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조금 더 나은 게 대걸레랑 양동이 뿐만 아니라 이제 이 마법 모자가 있어요. 이제 얘가 판타지아에 나오는 주인공이 이제 쓰고 나오는 모자거든요. 예, 그 모자까지 표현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반대편으로 가보게 되면 모루에 칼이 꽂혀 있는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뭐냐? 아더왕의 검이라는 애니메이션에 나온 장면입니다. 사실상 이제 엑스칼리버죠. 예, 아더왕의 검이니까. 그래서 이 모루에 꽂혀있는 이 검을 뽑는 자가 이제 그 왕이 되는 이제 뭐 요거를 애니메이션으로 만든 게 이제 여기에 표현이 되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촛대에 위쪽에 포크가 꽂혀 있는데 바로 인어공주에 나오는 장면이에요. 예, 인어공주의 그 바닷속에서 이제 사람들의 물건을 모으잖아요. 이제 인간을 동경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포크의 사용법을 잘 몰라가지고 그냥 그 위에다 그냥 꽂아놓는 그 장면을 표현을 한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인어공주는 이 구형 디즈니 캐슬에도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 주방이 바로 표현이 됐습니다. 사실상 그렇게까지 중요도가 있는 장면이 아닌데 표현이 됐어요. 이 주방에 바로 그 세바스찬을 요리하기, 요리하는 그 장면이 들어가는 딱 그 주방을 표현을 했다라고 하거든요. 예, 그래서 주방이 표현되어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위쪽을 가보면 이제 검이랑 이제 뭐 벽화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그림이 하나 들어있어요. 용이 들어있는 이게 바로 뮬란에 나온 그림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쪽은 이제 뮬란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어, 같은 위치 여기는 이제 알라딘의 램프와 양탄자가 있어요. 이 디테일이 그대로 이제 신형 디케로 가게 되면 이제 양탄자가 여기 깔려 있고요. 양탄자가 아까는 벽에 걸려 있었는데 지금 이제 바닥 신세로 바뀌었다. 예, 바닥에 깔려 있고 램프는 이제 위에 올라가 있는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이제 그 위층으로 올라가게 되면 이제 여기가 미녀와 야수의 그 한 장면을 표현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요 촛대랑 요 촛불이 있는 것도 그렇고 요 미녀와 야수에 나오는 그 만찬? 만찬이라고 해야 될까요? 식사하는 그 장면을 표현한 이제 테이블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미녀와 야수 하면 빠질 수 없는 그 장미, 그 장미가 바로 여기 안에 있습니다. 요 장미 디테일은 이제 이 구형에도 있어요. 여기 지금 보시면 장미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쪽에 그 촛불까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여기에 뭐 만찬이 있는 테이블이나 그런 것들이 있는 느낌은 아니었고 이제 이렇게만 되어 있습니다. 그 위로 올라가게 되면 라푼젤의 명장면이죠. 요게 딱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 그 친구가 벽화, 벽에다 막 그림을 그리잖아요. 그 그림 그리는 거를 이제 여기다가 표현을 하려고 이제 물감이랑 이제 팔레트를 갖다 놨고, 이제 여기에 자기의 생일날 이제 이렇게 등불을 날리는 그 장면, 그 장면을 그린 건데, 야, 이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장면 정말 명장면이죠. 그거에 표현이 되어 있어요. 여기도 라푼젤이 있는데, 아, 여기 라푼젤은 조금 슬픈 장면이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제 그 왕자를 지키려고 자신의 머리카락, 마법이 담긴 머리카락을 자르는 장면이 있는데 그게 표현이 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잘린 머리카락, 그래서 흑발로 변하게 되죠. 예, 그 장면과 가위가 그리고 빛 같은 것도 이렇게 들어있는 이게 이제 표현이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아까 양탄자가 있었던, 그리고 그 장미가 있었던 요 층으로 다시 오게 되면은 그 위쪽에 벽화가 하나가 있어요. 요게 바로 모아나에 나오는 그 벽화입니다. 그 신화 속에 나오는 그 상체 이만하신 그분. <laughs> 헬스 엄청 하신 그분, 예, 그분이 바로 이제 여기에 그려져 있어요. 예, 그 이 그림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에는 딱히 모아나를 표현하고 있는 곳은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위쪽에 올라가게 되면 이제 침대가 있어요. 이 침대가 바로 잠자는 숲속의 공주, 이 물레에 찔려가지고 잠자게 되는, 자, 이 침대가 여기에도 있기는 한데, 이 침대는 이제 그 잠자는 숲속의 공주를 표현한 거라기보다는 이제 그 디즈니월드 리조트를 표현을 한 거거든요. 디즈니 가족들이 가는 이제 그게 표현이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같은 곳에 이제 이렇게 침대가 있는데 서로 다른 것을 표현을 하고 있다. 대신 이제 여기에는 물레가 표현이 되어 있죠. 예, 여기 이렇게 물레가 되어 있고, 여기 지금 가시에 찔리는 그거까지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게끔 이제 가시까지도 이렇게 있는 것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그럼 물레가 없을까요? 아닙니다. 여기도 물레가 있어요. 자, 여기를 보시면 벽에 화로가 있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돌리시면 따란! 이 뒤쪽에 이 잠자는 숲속의 공주 그 물레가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디테일하게 표현되어 있는 물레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찔리고 잠 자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되어 있다. 자, 이제 그 위쪽을 가보면 백설공주의 한 장면이죠. 거울아 거울아 누가 제일 예쁘니? 그거를 하는 마법 거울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마법 거울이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여기는 독서화까지 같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거의 또 비슷한 위치에 있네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위쪽을 가보시면 유리구두가 있어요. 이 유리구두는 심지어 프린팅입니다. 아, 요거는 너무 잘 돼 있어요. 이 유리구두가 아까 여기에는 조립식으로 되어 있었잖아요. 얘는 조립식이었지만 프린팅으로 이렇게 투명 브릭으로 진짜 유리구두처럼 표현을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그리고 신데렐라라고 하면 호박으로 만든 마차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다만 이제 그 마차가 너무 크니까 이제 여기에 우겨 넣을 수는 없었을 거고, 그래서 그 호박을 넣어놨는데 똑같이 호박이 들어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에, 여기에 호박이 있어요. 예. 약간 억지로 넣은 것 같은 느낌이 좀 있긴 한데 좀 비어있으니까 호박 그냥 하나 꽂아놓은 느낌? 예. 그렇게 호박이 하나가 들어가 있고, 얘도 똑같이 약간 없어도 될 것 같은데 빈 공간에 호박 하나 넣어놨다. 그래서 이게 지금 호박 마차를 표현을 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애니메이션의 디테일을 살펴봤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만한 거를 좀 풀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자, 보시면 반쪽입니다. 얘도 반쪽이죠? 어, 얘네 이렇게 둘이 합치면 하나가 되나? 어, 이 생각 여러분들 혹시 하셨죠? 자, 그래서 그걸 직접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되는지. 자, 요거를 요렇게 합칩니다. 요렇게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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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란 요렇게 합치면, 오! 어, 지금 대충 보면 높이도 좀 비슷한 것 같고, 어, 합쳐졌나? 라고 생각을 하시겠죠? 하지만 하지만 신형 디즈니 캐슬이 조금 더 크기 때문에 어, 일단 지형의 규모가 좀 안 맞고요. 요렇게 한번 보실게요. 요렇게 이렇게 틀어서 보게 되면은 아우, 내가 안 보이네. 자, 요렇게 되는데 지금 보시면 옆쪽의 높이, 요 높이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어 이거 역방향으로 조립을 하면 될 것 같기도 하다라는 생각이 일단은 들어요. 예, 일단은 처음엔 들었고, 근데 다만 이제 이 탑의 높이라든지 요 성곽의 규모도 살짝 달라요. 그래서 단순히 역순으로 조립하면 합쳐지지 않는다. 다만 창작을 하게 되면 가능할 것도 같다. 예, 여기까지가 일단 제 의견입니다. 자, 그리고 아까 이제 그 저희 헌정 카메라 걔도 한번 같이 갖고 와서 한번 전시를 한번 해볼게요. 자, 디즈니 헌정 카메라를 가지고 왔습니다. 요게 이제 백 주년으로 나온 제품이라서 여기에 백자라고 써져 있는 부분들이 있고, 이 카메라를 표현을 한 게 정말 잘 표현했어요. 이 빈티지 카메라를 이 필름 안쪽에 이 디즈니 애니메이션의 각각 명장면들이 이렇게 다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는 진짜 기가 막혀요. 그래서 제가 얘랑 같이 디즈니 캐슬을 전시를 하려고 얘까지 같이 산 거거든요. 색감 자체로만 보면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구형 디즈니 캐슬에 더 잘 어울립니다. 얘는 쨍하다 보니까 살짝 얘가 가지고 있는 색감이랑은 좀 잘 안 어울려요. 둘 다 백 주년으로 나온 제품인데 어떻게 이렇게 색깔이 어, 좀 잘 안 어울릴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이 본연의 디즈니 캐슬의 모습을 하고 있는 이 구형 디즈니 캐슬과 조금 더 어울리는 느낌이 어, 나옵니다. 그래서 월트 디즈니 한정 카메라와 디즈니 캐슬을 같이 전시를 할 거다, 딱 그 두 개만 살 거다라고 하면 사실상 이 신형보다는 구형을 사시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고, 차라리 이 신형 디즈니 캐슬을 샀을 때 뭐 미키라든지 미니 이런 미니 피규어가 부족하다 그러면은 미피 시리즈를 사세요. 예, 다양한 버전으로 미키 미니가 들어있으니까 그거를 사서 같이 전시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아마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게 이거일 것 같아요. 어, 내가 이게 이미 있어. 그럼 얘를 사야 돼? 혹은 아, 둘 중에 하나를 사고 싶은데 뭘 사야 돼? 이제 이거를 아마 많이 고민하실 것 같은데 제가 그걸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구형 디즈니 캐슬이 있다. 신형 사야 되냐? 아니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laughs> 왜냐? 일단은 클래식을 표현한 거라는 이 매력은 얘가 아예 못 따라와요. 얘가 표현할 수 없는 겁니다. 색감이 아예 다르기 때문에. 반대로 아, 그럼 나는 이 둘 중에 하나도 없는데 하나를 사야 되면 뭘 사야 되지라고 물어보신다면 그냥 신형 디즈니 캐슬을 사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얘는 단종이 되기도 했고요. 그래도 얘가 표현하고 있는 애니메이션이 조금 더 많고 뭐 미니 피규어도 많고 공주 미니 피규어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디즈니 백 주년 이런 거 잘 모르겠고 그냥 조금 세밀하게 표현이 되어 있고 예쁜 디즈니 캐슬이었으면 좋겠어 라고 하면은 이제 얘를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급적 이 헌정 카메라까지 같이 세트로 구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얘는 이 월트 디즈니 미니 피규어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예, 디즈니 팬이시라면은 다른 건 다 제쳐두고서라도 이제 얘까지 해서 같이 전시하는 거는 좀 필요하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 이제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녕!